야밀리 <laughs> 여러분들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권회훈입니다.
아, 전세계입니다.
머리 커트 하셨네요.
아, 예.
엘레강스합니다.
예, 바꿔봤습니다.
일단 여기 전세계씨 매장 앞인데요.
<laughs>
이 사은품들이 많네요.
아, 예.
예, 이 뜻은 고로 이제 저도 몇 개 가져가겠습니다.
안 됩니다.
아, 왜요?
당신 도둑놈 원래 많이 들고 왔잖아요.
<laughs> 오늘 두 개만 들고 가겠습니다.
안 됩니다.
근데 저기 보시면은 또 이 섬유유연제도 있어요.
아, 안 됩니다.
이것도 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
<laughs> 이 날씨가 점점 풀리지 않습니까? 시원하고 밤 되면 좀 쌀쌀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식집을 가볼 겁니다.
네. 네. 무슨 상관입니까?
무슨 상관이냐고요? 저만의 사전입니다. 앞에 보이는데 아, 배고프다.
예.
당신 밥 먹었습니까?
아, 예, 저는 많이 먹었습니다.
아, 그럼 또 먹으러 가면 됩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, 예, 안 먹는단 말 하지 마십시오. 일단 가봅시다. 렛츠. 주문할게요. 이 부타야키 초밥 하나랑요. 치킨 가라아게 카레 한 개랑요. 네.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
아, 니 혼자 먹는다고?
고구마 치즈 돈까스 하나랑요. 그리고 돈까스 야끼우동.
다 드시는 거예요?
네. 그리고 뭐 시킬까요?
있어요?
<laughs>
드시 먹어보고 싶으세요?
아, 먹어보고 또 시킬게요. 네. <laughs> 돈까스, 야끼우동, 고구마 치즈 돈까스, 깔라콜라리타 초밥, 치킨 가라아게 카레스, 고구마 치즈 돈까스부터. 와우. 와. 와, 진짜 맛있다. 아, have skill. 와.
이 위에 소스 뿌려져 있는 거 이건 뭐야?
응?
위에 소스 뭔데? 치즈가.
깔라콜라리타. <laughs> 뭐지 이거?
겨자 소스.
겨자.
겨자 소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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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망의 카레.
아, 미소야 또 카레가 맛있거든.
잘하네. 여기 담가 먹어도 맛있거든. 치킨 하나랑 같이. 오, 감사합니다. 오, 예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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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진짜 안 드시네요.
아, 지금 뒤지겠습니다. 아, 또 근데 안 먹으면 야밀리한테 혼나니까 제가 또 맛있게 돈까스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
네. 네. 음. 와, 여기 싸가지고.
여기 나는 샐러드.
아, 예. 이것도 좋죠.
와,
상큼하게.
또 야밀리 한 입.
오케이. 와, 한마디로 야미. 와, 카레. 야미.
와. 고구마 치즈 돈가스를 야끼우동에다가 큼지막하게. 그 소스 묻었잖아. 또 무슨 설명해 주신다고요?
네. 이게 이거 미소야 돈까스입니다.
뭡니까? 예.
이 고기가 약간 안에 분홍빛을 띠는데요.
아, 예.
네. 이게 이유가요.
잠깐만요. 네.
아무튼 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.
아, 예.
뭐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뭐 어떤 영양소 때문입니다.
아, 그럽니까?
덜 익은 게 아니고요.
맛있으면 됐습니다.
음, 음,
<laughs> 괜찮습니까?
음. 어,
오, 깍두기 두 개나 야미예요.
살찌는 맛입니다.
살찌는 맛이요. 맛있습니까? 야미. 고구마 치즈 돈가스를 위에다가 올리고 그 다음에 고기랑 같이 야를.
도망쳤습니다. 네, 도망쳤습니다.
검거 완료.
괜찮아요.
와, 야끼우동을 카레에다가 와, 이렇게 하면은 야키 카레 우동스.
그 가쓰오부시 우동을 카레에다가 비벼 처먹는 새끼 전 세계 니밖에 없어. <laughs> 존나 신기하게 먹네 진짜. 근데 맛있음?
근데 지금 다 먹고 없다. 니 맛볼 기회가 없다. <laughs> 와, 죽인다. 와. 와. 런나이 맛이.